대체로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다 됐다 싶을 때 한 번 더 타이트하게 매듭을 매주시고요. 플라워 파이핑끈 이 미터 그리고 버클이 필요합니다. 이 플라워 파이핑끈은 면을 두르고 그 안에 솜을 넣어서 끈을 제작한 방식입니다. 끝을 버클의 아래에서 위로 버클을 넣어서 빼줍니다. 빼주고 쭉 끈을 당겨주면 끝에 동그라미가 생깁니다. 동그라미 위에서 아래로 두 끈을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쭉 당겨서 제작됩니다. 그 다음에 버클을 위, 아래 이렇게 볼 때 끈을 꼬이지 않게 쭉 뒤로 빼주고 그 상태에서 꼬여지지 않은 상태에서 끈을 위에서 아래로 넣어줍니다. 끈이 좀 벌어져 있기 때문에 넣는 게 쉽지 않을 수 있어요. 다음에 끈 사이를 벌려주고요. 밑에 있는 끈 두 개를 쭉 당겨서 팔찌의 원 형태를 만들어줍니다. 다음에 손목에 버, 버클을 채워서 끼워보고 사이즈를 맞춰주면 됩니다. 채워준 다음에 끈을 당겨서 팔찌의 전체적인 길이를 잡아줄 수 있습니다. 이때 길이를 잡을 때는 끈이 매듭이 따여지면서 안에 내경이 좁아지기 때문에 살짝 헐렁한 느낌으로 길이를 잡아주시면 되세요. 이렇게 길이를 잡아주고요. 그 다음에 밖으로 뺐던 끈들을 다시 뒤로 넘겨줍니다. 이 상태에서 끈은 중앙에 십일자 그리고 양옆으로 끈이 하나씩 왼쪽 오른쪽 나오게 됩니다. 전면을 봤을 때 왼쪽 끈을 숫자 사 모양을 그리면서 중심선 위로 끈을 한번 올려줍니다. 그 상태에서 오른쪽에 남아있는 끈을 왼쪽 끈 위에 한번 올려줍니다. 이 상태에서 제일 끝에 끈을 중심 끈을 드러낸 다음에 제일 밑으로 통과해서 왼쪽 원 밖으로 끈을 빼주시면 됩니다. 끈 매듭을 빼준 상태에서 왼쪽에 있는 끈을 숫자 사 모양을 그리면서 두 줄 중심줄 위에 올려줍니다. 그 다음에 오른쪽 끈을 숫자 사 끝으로 한번 올려준 다음에 숫자 사로 올린 끈의 끝을 잡고 중심줄을 드러내서 밑으로 통과한 다음에 왼쪽 반원 바깥으로 끈을 통과시켜줍니다.
이렇게 끈을 빼주고요. 그 다음에 서로 끈을 반대 방향으로 당겨주면은 이렇게 매듭이 생깁니다. 최대한 끈이 틀어지지 않게 매듭을 잘 잡아주시고요. 여기서 자세히 봤을 때 끈이 튀어나온 쪽, 그 다음에 끈이 한번 매듭이 있는 쪽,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요. 한번 왼쪽으로 숫자 사를 그렸으면 이번엔 반대쪽에서 숫자 사를 그려주면 됩니다. 반대로 숫자 사를 그려주고 왼쪽에 깔려있던 끈을 숫자 사 끝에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중심선을 살짝 들어서 반대쪽 원으로 끈을 빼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쭉 당겨주시면 되세요. 끈이 꼬여지지 않게 잘 잡아주시고요. 이렇게 모양이 잘 잡히면은 계속 V 모양이 반복돼서 나올 거예요. 동그라미가 있는 쪽에서 숫자 사 모양을 그려주고 반대쪽 끈을 숫자 사 위에 올린 다음에 반대쪽으로 넘어갈 때는 이 두 줄 중심선 밑으로 가서 왼쪽 원 바깥으로 끈을 빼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쭉 당겨주시고요. 이번엔 반대로 숫자 사 모양을 그려주고 끈을 한번 올린 다음에 중심선 밑으로 가서 반대쪽 원으로 끈을 빼주고요. 그 다음에 쭉 당겨주시면 되세요. 대체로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다 됐다 싶을 때 한 번 더 타이트하게 매듭을 매주시고요. 여기서 또 한 번 더 매듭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위로 한 번 더 포개서 해주면은 조금 더 타이트하게 매듭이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. 매듭 개수에 따라서 버클의 움직임이 달라지는데요. 최대한 타이트하게 해줄수록 팔찌도 보다 고정적으로 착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끝마무리를 안 하기 위해서는 끝을 최대한 타이트하게 당겨주신 다음에 버클 가까이에서 끈을 잘라서 마무리해 줍니다. 이 끝을 최대한 타이트하게 마무리한 경우만 이렇게 끈이 풀리지 않고 그래도 좀 보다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세요. 그 다음에 착용할 때는 손목에 끼우고 버클을 고정해서 닫아주면 됩니다. 마무리할 때 끈 매듭을 헐렁하게 하는 경우에 버클이 움직여서 혼자 착용하고 빼는 것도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팔찌 하나가 금방 제작됩니다.